또 친일 행위를 한 사람이죠. 조선사 편서의 회원으로서 친일 행위. 이것도 다 최남선과 관련되어 있다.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글에 밑줄 친 부분과 같은 맥락의 정책으로 볼 수 있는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그러면 아관파천 직후부터 최익현을 비롯한 유생들은 상소를 통해서 고종의 환궁을 강력히 요구했다. 왜냐하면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에 가였다는 것은 아관파천 자주성에 큰 손상을 입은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 이들은 환궁을 요구했는데 이것은 바로 환궁을 통해서 자주성을 갖다가 회복하려고 하는 것이자. 그래서 이런 자주성 회복, 이런 자주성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런 맥락, 기역, 광개토대왕은 영락이라는 연호. 왜 그래요? 들어가죠? 왜 그래? 바로 중국 중심의 세계관에서 벗어나갖고 독자적인 독자성, 자주성 보여주는 거죠. 공민왕은 무력으로 상성충원부. 자, 이건 뭐예요? 원나라 지배로부터 벗어나려는 그러한 정책이죠. 그러니까 자주성을 회복하자. 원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자. 자주성을 회복하자 이 말이지요. 아관파천은 뭐야? 러시아의 영향으로 벗어나자는 거야. 그죠? 우리가 독자적인 연을 생각하는 건 뭐야? 중국의 영향으로부터 벗어나자는 얘기야. 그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국민의 산총회복, 원의 지배로부터 벗어나자 이런 얘기지. 세종, 칠정상, 향지성 편찬 들어가죠? 왜 들어가? 바로 중국에 의해서 중국의 달력을 벗어나갖고 우리 걸 쓰자 이러는 거지. 리을, 영조는 균역법을 시행하고 속대전, 이런 건 자주성이 아니죠. 이건 개혁정치, 개혁이지. 흥선대원군 경복궁을 중건하고 비변사, 이건 뭐예요? 개혁을 하자는 거죠. 왕권 강화. 그래서 우리가 리을과 미음은 자주성 회복이 아니라 이거는 그들의 그런 개혁, 이러한 정치의 내용에 해당되는 겁니다. 따라서 기역, 니은, 디귿 3번이 답이 됩니다. 다음에 자료와 관련 있는 역사적 사건은 너희도 만일 피가 있고 뼈가 있다면 반드시 조선을 위해서 용감한 투사가 되라. 태극의 깃발을 높이 내날리고 나의 빈무덤에 찾아와 한 잔의 술을 부어놓으라. 그리고 너희들은 아비 없음 슬퍼하지 마라. 사랑하는 어머니가 있으니 어린 두 아들에게 남긴 유언 중에서. 그러니까 이제 죽을 각오를 하고 독립운동 하는 거지.